벨크로 이쪽 부분은 부드러운 면이고 여기는 이제 부착이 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면인데 이 면이 바닥으로 가게 한 상태에서 슬라이드 쉐이프를 들은 다음에 고리 사이에 끼워주세요. 그리고 한 번 더 들어서 고리 사이에 통과시킨 다음에 부착해 주시면 결합이 됩니다. 건전지 교체 방법. 손으로 살짝 잡아 당겨 주시면 손쉽게 분리가 돼요. 그럼 볼펜을 준비하셔서 한쪽 면에 볼펜으로 건전지를 쿡 밀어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빠지면서 손쉽게 뺄 수가 있어요. 다시 넣어 볼게요. 플러스면이 위쪽으로 가게 하시는데 넣으실 때는 계기판을 이렇게 해주시면은 좀 더 손쉽게 계기판 안에 건전지를 넣을 수가 있어요. 자, 그 상태에서 다시 프레임에 끼워주시면 됩니다.